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소수가 다수를 먹여 살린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빌프레드 파레토는 십구 세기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이며 사회학자입니다. 그는 개미가 이십 퍼센트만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인간사회에 적용시켜 이공팔공 법칙 또는 파레토 법칙을 만들었습니다. 파레토는 개미가 이십 퍼센트만 실질적인 일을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빈둥대고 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을 열심히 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만이 모아놓았더니 그 중에서 또 이십 퍼센트만 일을 열심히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일을 하지 않았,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벌통을 관찰해 본 결과 이십 대 팔십 퍼센트 현상이 그대로 나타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프레토는 인간 사회도 이 같은 비율이 적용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전체 부의 팔십 퍼센트는 상위 이십 퍼센트 사람이 소유하고 있고 전체 인구 중 이십 퍼센트가 전체 노동의 팔십 퍼센트 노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회의 여러 곳에서 이십 대 팔십 퍼센트의 법칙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화점에는 이십 퍼센트 고객이 구입하는 매출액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기업에도 대개 이십 퍼센트 핵심 제품이 팔십 퍼센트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었습니다. 즐겨, 즐겨 입는 옷의 팔십 퍼센트는 옷장에 걸린 옷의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 불량 운전자가 전체 교통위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십 퍼센트 범죄자가 전체 팔십 퍼센트 범죄를 저지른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 조직원이 조직의 팔십 퍼센트 일을 수행하며 성과의 팔십 퍼센트는 근무 시간 중 가장 집중적인 이십 퍼센트 시간에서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이공팔공 법칙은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현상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원인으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의 핵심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주도한다. 즉 핵심 사원 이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의 사원을 먹여 살리고 있다는 현상을 말해주는 법칙입니다. 이 같은 이공팔공 법칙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곳은 마케팅 분야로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상위의 소수 소비자를 공략하는 브이아이피 마케팅 전략에 적용되었습니다. 루마니아 출신의 경영 컨설턴트인 조지프 주라는 이십 퍼센트의 주요 문제를 해결하면 팔십 퍼센트는 저절로 해결된다는 주요한 소수와 사소한 다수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이공팔공 법칙 현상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경영자는 누구나 인력 관리를 효과적으로 해서 경영 성과를 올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각 부서에서 역할을 맡은 근로자들은 환경과 능력의 차이로 인해 성과를 올리는 사람도 있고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산성과 격차를 없애기 위해 너무 무리한 인력 통제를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자본주의 사회는 능력과 역할의 차이가 있고 성과를 창출하는 데 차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사회입니다. 이 같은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을 지적하면서 출현한 공산주의가 능력대로 일하고 필요대로 분배받는다는 구호를 외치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부르주아를 타도하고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단행했던 공산주의 혁명은 인간의 개성과 사회의 특성을 모르고 외치는 구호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와 레닌에 의해 시도되었던 공산혁명은 역사적 실험을 통해 오류임이 판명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자본주의 사회의 불평등과 모순에 대하여 평등하고 공평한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을 하면서 자유보다는 평등, 성장보다는 분배 우선을 두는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는 해소해야 될 사회 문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문제를 물리적인 힘이나 제도적 장치로 완전하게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본주의 경제사회에는 소수의 엘리트가 다수의 일반 대중을 먹여 살리고 있는 예는 너무도 많습니다. 분배와 평등을 내세우는 현 정권이 교육 평준화와 불평등 해소, 양극화 해소를 내세우면서 무리하게 가진 자의 것을 빼앗아 못 가진 자에게 나누어 주겠다는 정책은 오히려 사회 발전에 역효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유와 평등, 성장과 분배가 조화를 이루며 함께 잘 사는 이상사회를 위해 이공팔공 법칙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이공팔공 법칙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경영과 우리의 정치에 주는 교훈을 깊이 되새겨 봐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